팀 구호부터 한번 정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팀 구호.
호즈이슈입니다. 이번 영상은 김태연 양이 문제를 푸는 동안에 다양한 리액션과 표정을 모아봤습니다. 귀여운 아기 호랑이의 매력에 빠져보시겠습니다.
문제입니다. 문제입니다. 자, 마리아는 태극기 양말을. 자, 1번 효심 가득 마리아 부모님께 선물하다. 2번 직접 신는다. 조금 빨랐어요. 조금 빨랐어요. 조금 빨랐어요.
2번.
아, 안 보네요.
2번.
아, 안 보네요.
아, 내가 신을게. 알았어.
2번.
아, 안 보네요. 안 보네. 예!
와, 아니 선생님.
승리는 어머나 팀이 가져갑니다. 아버지의 반응을 상세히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의 말.
정답! 정답! 다시.
어머나 해야 돼, 어머나. 어머나 해야 돼, 어머나.
장사해도 되겠다. 장사해도 되겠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야, 이렇게 해서 소불고기 가져갑니다.
어머나! 어머나! 대박! 108! 108!
아, 애기들도 있으니까 애기도 코코아 있고, 예, 코코아, 오케이.
예. 아, A는 코코아. 커피.
커피, 커피.
예. 자, 커피 걸려 있고요. 양지은의 춤을 보고 듣고 있는 음악을 맞춰주세요.
뭐 한꺼번에 두 곡을 다 맞춰야 돼요?
A E O I E A E O I E A.
A O A! A O A!
자, 첫 번째는 잠깐.
태연아 앉아봐.
여학교도 있고 남자 학교도 있고.
남녀공학. 삐리뽕 빼리뽕.
블랙핑크의 뚜루 뚜루.
뭐라고? 아니. 앞에.
자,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왔어. 자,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우리야, 이거 우리야, 이거 우리야, 이거 우리야.
그 다음에 이제 나올 때 이렇게 한 번 더. 이게 다야, 이게. 아, 땀나.
야,
정말 제가 양진 씨한테 춤을 다 배울 줄은 처음.
이제 갑시다.
이런 날이 오다니. 이야.
떴어요.
자, 문제입니다. 자, 김치찜 걸려 있습니다. 은갈리에서 아르바이트 네 가지를 모두 말하세요. 문제입니다. 문제. 시작.
주소, 조소.
5, 4, 3, 1. 자,
아니,
김치찜 가져갑니다. 아, 천혜향은 누가 선택했습니까?
갑니다. 갑니다.
안녕.
어머나.
어떡해.
어머나,
어떡해.
어머나, 찐팬이야.
안녕.
놀랬다, 놀랬어.
숨었어, 뒤에. 부끄러워서.
만나보고 싶은 사람 혹시 없니?
제일 좋아하는 사람 장민호. 좋아하는 사람 장민호. 제일 좋아하는 사람 장민호.
장민호 오빠? 장민호 오빠야?
잘생기면 오빠. 잘생기면 오빠.
명확. 아주 그냥 고민도 없어요. 바로.
많이 얘기해봤어, 태연아? 얘기하는 거 좋아하는데 얘기하고 싶겠네.
쑥스러워서.
아, 귀여워.
얘네들은 콜센터에서 만날 줄이야.
안녕. 저희가 처음 만난 날이에요. 이게 진짜 실질적으로 처음 본 날이죠.
뭐, 저는 요번에 그 뭐야 사랑이랑 저거 해요. 그 돋보기.
나는 이 둘이랑 다 같이.
아, 셋이서요?
일로 와, 태연아. 태연아, 태연아, 왜 쑥스러워? 어?
쑥스러워서 그래요.
장민호 천혜향 하나 둘 셋. 장민호 천혜향 하나 둘 셋.
장민호. 장민호.
빨개져서 태연이. 세상에나.
그러면 장민호. 천혜향 이겼어.
네가 좋아. 나도 좋아.
귀여워. 아니, 호랑이가.
지금은 호랑이가 아니, 지금 약간 포메 같아, 포메.
이거 할래? 동원이 오빠랑 한 거?
정답 보시죠.
여기 앉아봐.
안 돼요.
왜? 여기 앉아, 태연아.
안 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귀여워. 아니, 호랑이가.
와. 아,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아, 이기면 돼, 이기면 돼.
믿어, 믿어.
이기자.